이집트의 피라미드를 보면 놀라운 건축 기술과 예술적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피라미드를 설계하고 지도한 건축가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는 어떤 역할과 지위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는 기원전 이십칠 세기에 살았던 이집트의 건축가, 의사, 사제, 철학자, 수학자, 천문학자 등 다방면에 걸쳐 뛰어난 인재였습니다. 그는 조세르 왕의 총애를 받아 왕의 총신하가 되었으며 왕을 위해 세계 최초의 계단식 피라미드를 설계하고 지도했습니다. 이 피라미드는 사카레 위치하며 후대의 피라미드 건축에 영향을 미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피라미드 건축에 필요한 고도의 수학, 공학, 천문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피라미드의 정확한 형태와 방향을 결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피라미드의 기울기 각도를 계산하는 데 사용된 Sacred Geometry는 건축가들에게 정확한 경사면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천문학적 지식을 활용하여 피라미드의 방향을 결정했는데 이는 사후 세계로의 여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는 피라미드 건축뿐만 아니라 의학, 철학, 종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탁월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이집트 최초의 의학서인 에버스 파피루스의 저자로 추정되며 이백여 가지의 질병과 치료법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집트의 창조신 프타와 연결되어 신성화되었으며 그는 이집트인들에게 건축가와 신의 이중적인 존재로 숭배되었으며 그의 죽음 후에는 신의 지위를 인정받았습니다. 이집트인들에게 건축가와 신으로 모시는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이름은 이모텝입니다. 이모텝은 고대 이집트 문명의 상징이자 인류의 공동 유산으로서 우리에게 큰 영감을 주는 인물입니다.